안녕하십니까. 마디라인 일 퍼센트 스터디 클럽 마디방장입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. 주말 어, 진원생명과학 어, 초보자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. 아, 지난 방송에 한번 이렇게 여기에서 눌림이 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전체 장과 맞물려서 여러 개에서 이렇게 상승을 해줬었어야 되는데 조금 더 하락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수를 잠깐 좀 살펴보면요. 코스닥이 일 점 육이 퍼센트가 빠졌고 종합도 이 점 삼 퍼센트나 빠졌습니다. 그래서 전체 장도 양시장의 하락장에 있는 폭에 비하면은 진원생명과학도 조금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요. 어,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중요한 자리. 그래서 이 마디라인을 만약에 월요일날 더 추가적으로 이탈을 한다라고 치면은 어, 일단은 비중을 좀 축소하셨다가 한 만 오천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다시 좀 재매수 관점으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길게 뭐 하락하지는 않겠지만은 내일은 알 수가 없으니까요. 어찌됐든 이 마디라인을 이탈하고 어, 지난 금요일날 아래 꼬리 달고 겨우 지지하고 있는 모습인데, 어, 다 월요일부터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 좋겠지만은 아마 이렇게 한번 여기에서 이렇게 좀 하락 횡보하면서 이 평선을 이렇게 돌려 세우는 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물량을 조금 줄여 주셔라. 비중 축소하는 게 좀 좋겠다. 그리고 나서 어, 다시 호재성 재료가 뜬다든지 해서 여기에서 턴하고 다시 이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 재매수하는 게 맞다. 이게 바로 확인 매수입니다. 확인 매수. 그래서 돈을 뭐 손실이 나서 지금 뭐 팔 수 없겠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상승을 주면은 고마운 일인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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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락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최대 만원까지 밀릴 수도 있으니까는 만원까지 열어두셔야 됩니다. 지금은. 아니면은 최소한도 한 만 사천 원 선까지는 열어두셔야 되니까는 그래도 만 팔천 원이고 만 사천 원이면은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공간이 있습니다. 이익이 있으니 조금씩 비중을 축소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만약에 어제 오늘 우리 전체 장이 좋았으면 이날 요렇게 반등을 해줬으면은 제가 앞전 말씀을 드렸던 마디라인하고 변곡에서 이렇게 반등이 온다가 딱 맞아 떨어지는 날인데, 지금 전체 장과 맞물려서 이틀 동안 더 하락을 주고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 겁내하실 필요 없습니다. 없으시고 조금씩 비중을 좀 줄여라. 그리고 관찰하고 계시다가 이십일선이 돌아서자면 아직도 한 십 일 이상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는 좀 여유있게 지켜보면서 재매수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만 팔천 원 위에서는 일부 물량을 좀 정리하는 게 좋겠다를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. 그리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방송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는 매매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